안녕하세요. 안면도 강여사. 오늘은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출항을 못해서 진짜 한 달 20일 만에, 한 달 20일 만에 한 50일? 50일 정도 됐네. 50일 만에 지금 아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목표는 원산 안면대교, 저희 안면대교를 향해서 원산도 선촌까지, 선촌 입구까지만 다녀오겠습니다. 또 나이가 있으니까 또 무릎이 또 시원찮아서 오래 걸으면 또 무리가 갈까봐 살포시 사뿐사뿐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물 빠지는 타임이라 아유 갑오징어가 쫙쫙 올라오겠죠. 느낌은 알아요. 느낌은 가지는 않았지만 그 느낌을 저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 쪽을 바라보면은 지금 배 몇 척은 나가 있더라고요. 주의보상은 아니기 때문에 나갈 수는 있어요. 우리 한번 제가 깔끔히 청소 다 됐네요. 우리 영목항의 청년분들이 워낙 청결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라 여기 다 청소했네. 지금 좀 썰렁하죠? 날씨가 이러면 우리 영목항은 한산해요. 햇빛이 쨍 쪘다면 어디서 볼 때처럼 우리 조사님들 막 난리 나죠. 또 우리 펜션에도 손님들 난리 나고. 자, 여긴 일반국도 77번 국도예요. 예전에는 안면대로 했었는데 이 다리가 생기면서 영목항로로 주소지가 바뀌었고요. 여기는 일반국도 77번 국도예요. 지금 바다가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바람기가 아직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장님께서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서 갑오징어 낚시를 할 거예요. 이곳은 저의 물질터, 해삼 소라 잡을 수 있는 그런 터전이기도 해요. 저의 삶의 현장. 제 친구하고 영상 올린 거 보면 가끔 제 친구하고 물질하는 것도 보여주잖아요. 지금 그곳이에요. 지금 이쪽이. 오, 저쪽에서 바위에서 갑오징어 낚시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경보를 걸어야 되는데 무릎에 무리가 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살포시 걸으면서 제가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 아, 저쪽에 배 몇 척 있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원투. 저쪽에 보시면, 한 분 지금 하고 계시네. 보이시죠?
<coughs> 저쪽에 보면 배가 가고 있죠. 지금 낚싯배예요. 그리고 하얗게 돼 있는 모래사장 있잖아요. 거기는 우리 고남면의 식계 어촌계의 바지락 양식장이에요. 자, 요 밑에는 우리 영목항 어촌계, 우리 영항 어촌계 바지락 양식장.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바지락 양식, 바지락도. 잠시만요. 또 어디에 숨어 계실까? 매의 눈으로 보겠습니다. 저 섬 뒤에도 계셔요. 배 한 척. 아, 안으로 들어갔네. 저기 금가무녀라는 섬이 있거든. 금가무녀. 금가무녀, 잠시만요. 금가무녀. 금가무녀 섬이 여기 뒤에 계세요. 배 한 척 있고 그 뒤에도 있어요. 저기가 갑오징어 있거든요. 우리 보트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잘 보세요. 영목항에서 나와서 우측으로 가면은 금가무녀라는 섬이 있어요. 그 뒤가 갑오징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뒤쪽이 계속 갑오징어 잡을 수 있는, 뭐 큰 배들은 못 들어가고 레저보트들은 들어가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 눈여겨 보셨다가 다음 기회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아이고 안면도 강여사가 거짓말은 안 했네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디를 보여드릴까? 오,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면 웅덩이가 있죠. 여기 웅덩이 있죠. 우리 영목항 어촌계에서 독살 체험 있죠. 우럭, 광어, 놀래미 이런 거 넣고 독살 체험하는 곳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아, 지금 천수만 쪽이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지금 저기 선장님 한 분 배 하나, 또 저 제가 금가무녀 쪽으로 그쪽으로 배들이 다 가 있네. 그쪽으로 또 이동 중입니다. 보니까. 하나 둘, 열심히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대여섯 척 있네요. 그쪽에 배가. 갑오징어의 찌릿찌릿한 손맛을 느끼고 싶어요. 여기도 지금 갑오징어 치시는 거예요. 자, 아시죠? 네. 지금 배들이 이동 중입니다. 보니까 저쪽으로.
수풀 그쪽으로. 네. 우리 보트 가주시는 우리 선장님들도 보면 대충 아실 거예요. 제가 알려준대. 이렇게 오늘도 금가문요 뒤에 다 숨어 계셔. 지금 다 제 눈에 딱 찍혔어요. 자, 보세요. 찍찍찍찍찍찍. 여기서 지금 다 하고 있어요. 보셨죠? 자, 갑오징어 잡는 느낌의 짜릿한 맛을 느껴보셔요. 저 강여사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즐거운 한 되시고 맑은 하늘에 하늘 보며 차 한잔 하시고 늘 행복한 생각, 늘 사랑스러운 생각만 하세요. 행복하십시오.